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.
팔 누가 이겼어? 내 집회로 짤 거 아니야.
눈물이 난다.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.
니꺼!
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.
아우, 나이스 킥.
내 아름답던 사람아.
앞으로! 누가 니꺼! 돌아 뛰어!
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.
아우!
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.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.
이거 달라고 소리쳐!
내 잊지 못할 사람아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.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
아니고 집중해서 집중해서 해. 최대한 열심히.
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무얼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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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무얼 찾아 여기 있나.
나이스. 소리쳐! 소리쳐!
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.
어? 아니고 바로 달라! 같이 막어, 같이.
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
이거 뛰어!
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
수비, 수비 들어와! 이거 달려가래! 쫙!
Uh, my life is like a song.
Yeah, yeah, yeah.
너에게 쓰는 편지. 잘 들어봐.
Forever with you.
즉 눈부신 태양 아래 내리쬐는 햇빛, 그 안에 사랑을 숨쉬게 하는 너와 나. 너의 그 작은 마음 하나하나가 내게 더없이 큰 사랑의 위로가. You're so beautiful. 아름다운 너의 미소. 난 네가 아니면 사랑에 목말라. 난 네가 아니면 기쁨에 목말라. 넌 어떤 누구보다 내게 남달라.
모든 너를 좋은 만난 나를 기억해.
힘들었던 내 삶이
지친 내 어깨를 내게 기댈 수 있게
나이스. 더 붙어 붙어.
이제 행복을 느끼고
잠시라도 너의 등 뒤에 쉴 곳을 정해준 난 너를 처음부터 사랑한 거야.
뛰어.
나 또한 너 없이 못 살아.
If you go, if you leave, 너를 닮아가고 나를 닮아가는 우린 사랑하나.
바로 그래. 뛰어.
If you go, if you leave, 잠시 너를 떠나도 나를 잡아준 내게 더 감사해.
나이스 킥.
My life is like a song. 너에게 쓰는 두 번째 편지.
나이스. 또 해, 또.
잘 들어봐.
달려 달려.
즉 내 마음에 사랑은 식지 않아. 시간이 갈수록 더 뜨겁게 타올라. 오직 그대가 있기에 가능한 일이야. 사랑에 빠져버린 내 소중한 사람아. 미소를 머금은 오 당신의 그 눈빛, 따사로운 내 등을 감싸던 그 손길, 널 사랑하기에 변하지 않는 진실로 오늘 밤.